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건강한 음식 자연치유 노화 저지로 이십 년 젊어지는 비법, 즉 자연치유 멘토 교재로 사용되기도 하면서 건강한 음식 자연치유 노화 저지로 이십 년 젊어지는 비법 책 이 권 본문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Part 삼. 심장병과 암을 예방하고 노화를 저지하라. 심장병이나 암 예방하는 거 이거 별거 아닙니다. 십일 장 심장병 제대로 알고 예방하자. 심장병 제대로 알고 예방하자. 심장병 일 차 위험인자는 유전, 성별과 나이, 남자는 마흔다섯 살, 여자는 오십오 세가 시점입니다. 그 이유는 여자는 오십오 세 정도 되면은 대부분 이제 생리가 끝나고, 어, 갱년기가 끝나는 지점이기 때문에 결국은, 어, 이 여성 호르몬과 관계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흡연, 흡연은 한 심장병 위험인자의 한 사백 가지 요소가 됩니다. 사백 가지 독소가 있습니다. 체중, 과체중은 대사증후군이나 제이형 당뇨, 고혈압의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콜레스테롤과 트리글리, 트리글리세리드, 콜레스테롤과 그것의 LDL, 즉 저밀도 콜레스테롤과 HDL, 즉 고밀도 콜레스테롤 구성 요소는 염증에 기초하여 심장병을 이해하는 새로운 방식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염증 과정은 과도한 LDL 입자와 함께 시작됩니다. 보통 병원에 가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네 높네 하는 그건 다 LDL 수치를 기준으로 이야기합니다. HDL 입자, 고밀도 콜레스테롤 입자는 과도한 콜레스테롤을 간으로 운반하고 또 LDL, 저밀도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감소시켜서 심장병의 발병 위험을 줄여준다. 심장병은 혈액관계, 그러니까 피를 맑게 깨끗하게 하고, 뭐 그거는 뭐 음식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그 모든 행위를 피를 맑게 하는 쪽에 초점을 맞추고, 그 다음 혈관이 탄력이 있으면은 심장병 걸릴 일이 없습니다. 지질 수치 개선제, 폴리코사놀, 구글리피드, 비타민 E, 마늘, 쿠르쿠민, 니아신, 포스파티딜콜린, 용해성 섬유질, 단백질 추출물, 녹차 추출물. 심장병 제대로 알고 예방하자. 방금 말씀드린 대로 맑고 깨끗하게 하고, 그거는 음식이든 뭐든 여러 가지 다 종합해서 이야기합니다. 깨끗하게 하고, 그 다음에 혈관이 탄력이 있도록 하면은 심장병은 무조건 예방됩니다. 심장 발작의 주요 원인은 부드러운 플라크와 염증이다. 이 정도 가면은 힘들죠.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것, 부드러운 플라크는 어떻게 만들어지나, 단단한 석회질 플라크의 역할, 심장병 위험 인자들과 감소법, 심장병의 이 차적 위험 인자들, 비침습, 비침습성 진단과 치료법, 체외 역박동의 강화, 침습적 진단과 치료법. 여러분들 다 물론이고요. 그 남성형 대머리도 심장병 이 차 위험인자입니다. 그 설명은 어, 자연치유 멘토 강의할 때 직접 해드릴 겁니다. 시간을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십이 장 암의 예방과 조기진단. 암에 걸리는 이유와 예방법, 암의 예방. 암의 예방법에는 식단과 영양, 생활 방식의 변화, 화학적 예방, 이렇게 세 가지가 있겠습니다. 암도 예방 별거 아닙니다. 마음만 먹으면 됩니다. 그런데 암에 가지고 그때 해결하려면 너무 늦죠. 의사들이 이야기하는 거는 수술을 전제로 하고 암이에요. 암 그 별로 의미 없습니다. 암은 예방이 최고입니다. 식단과 영양, 채소 주스, 한반도 식단. 한반도 식단은 입니다. 이걸 뭐 지중해 식단이라고 불러도 됩니다. 비슷합니다. 하얀 악마 설탕을 피하라. 설탕 섭, 설탕을 과량 섭취하면 췌장암과 상호관계가 있습니다. 특히 콩 음식 두부는 굉장히 좋습니다. 암의 예방에. 일본의 여성들이 어, 유방암 환자가 굉장히 적은데 그 이유는 소위 에, 그 일본 된장, 우리 한국하고는 좀 다릅니다만 일본 된장을 많이 섭, 먹기 때문에 그렇다는 그런 연구 자료도 있습니다. 생활 방식의 변화, 살충제를 피하라. 우리 뭐 끄떡하면 어, 파리약, 모기약도